자, 오늘도 사인 법칙하고 코사인 법칙 지금 교과서 문제 한번 풀어보자. 너희들이 지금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을 이걸 하는 거는 먼저 그 단원을 공부를 다 했다는 가정하에서 지금 들어가는 거고, 그 다음에 너희가 지금 이걸 하면서 조심해야 될 게 삼각형에서 이렇게 각도가 주어져 있을 때, 각도가 주어져 있을 때 이 각에 마주 보는 거는 소문자로 이렇게 쓰고, 요거 마주 보는 거는 소문자로 쓰고, 요거 마주 보는 거 소문자로 쓰고, 그리, 그렇게 한 상태에서 각도 다 더한 거의 합은 백팔십 도. 그지? 요거 알아야 되고, 그 다음 사인 법칙이 뭐야? 사인 A분의 A는 이알인데, 요 R이 어떤 걸 얘기하느냐면 요 삼각형의 각 점을 다 이렇게 지나는 <laughs> 외접원이야, 외접원. 어, 원이, 원이 아니야. 외접원의 반지름 있지, 반지름. 요거를 large R로 잡는 거야. 알겠지? 자, 삼각형에서, 삼각형에서 요 그 외접원은 어떻게 잡느냐 하면 이 각의 수직이등분선, 요 각의 수직이등분선, 요 각의 이 변을 수직으로 이렇게, 이 변에 수직으로 이렇게 한 것 중에 요거 만나는 요 점을 가지고 여기 변까지 거리가 다 같은 거야. 얘를 반지름 R로 해서 이렇게 원을 그리면 얘가 다 꼭지점을 닿는다. 얘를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외접원이라고 얘기해. 자, 지금 들으면서 안 닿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있지? 안 닿았어. 그지? 닿게 이렇게 만들면 돼. 아, 대충 그리다 보니까 이렇게 그려졌는데 삼각형 요 꼭지점이 다 닿아야 된다. 알겠지? 자, 지금 이것들이 기본적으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또 뭐를 알아야 되느냐면 삼각형에서 다 적어라. 알았지? 이렇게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으면, 에이비씨가 있으면 어떤 한 편을 확 이렇게 해. 그랬을 때 요 외각이라고 그러거든. 외각. 한 외각의 크기는 요 나머지 두 내각의 합과 같다. 그런 게 있다. 알았니? 삼각형의 이 두 각과 그 다음 여기를 지금 요 각을 B 더하기 C 더하기 A가 백팔십 도이기 때문에 이것도 직선도 백팔십 도거든. 그래서 여기 각도를 A라고 그러면 다 합해서 백팔십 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얘가 B 더하기 C야. 그래서 한 외곽의 크기는 한 외곽의 크기는 나머지 두 내각의 크기의 합, 나머지 두 내각의 크기의 합과 같다. 기억해라. 그러니까 뭔 말이야? 이렇게 삼각형이 있으면 여기가 삼십 도고 얘가 육십 도면 얘는 몇 도라는 얘기야? 구십 도. 둘이 합해서, 둘이 합해서. 알았지? 그런 얘기야. 자, 이것들을 너희들이 다 알고 있어야지 여기 있는 교과서 문제들을 해결할 수가 있다. 알겠지? 자, 지금 요거 다 정리해 놓고 머릿속에 외우고 노트에 정리를 하고 지운다. 알았지? 이것들을 다 안다는 전제 하에서 지금 이런 유형의 문제들을 다 푸는 거야. 자, 들어가 봅시다. 자, 지금 그렇게 이렇게 삼각형 어쩌고 저쩌고 돼 있으면 빨리 그려야 될 거 아니야. 그치요? 삼각형을 이렇게 그리라고. 어, A, B, C. 그리고 하는 게 훨씬 그 뭐라 그러나 실수를 줄여요. A가 육십 도. 육십 도 아니네. 그냥 육십 도. 어? 이 숫자가 더 우선하기 때문에 숫자만 정확하게 집어넣어주면 된다. B는 사십오 도. 그 다음 B가 육 루트 이. 자, 구하는 게 외접원의 반지름하고 A 값 구하는 거야. A는 요거 마주보는 얘가 A야. 됐지? 음, 다 알잖아 그럼. 요거 안단 말이야. 요 마주보는 거. 그럼 사인 법칙. 사인 법칙 뭐야? 사인 A분의 A는 이알. 자, 공식 유도는 전거에서 봐야지. 됐어? 그래서 사인, 이거, 이거, 이거 마주보는 거 있지? 요거 알잖아. 그래서 사인 A, 사인 사십오 도분의 A는 이거 마주보는 거 안에 육 루트 이, 육 루트 이는 이알이다. 됐지? 그래서 지금 사인 사십오 도가 루트 이분의 일, 이분의 루트 이. 사인 사십오 도야. 걔가 육 루트 이.
밑에가 분수기 때문에 계산하기 위해서 이렇게 분수 형태로 써줬어. 자, 엇갈려서 약분. 그럼 분모 이렇게 곱해서 일이니까 안 쓰지. 이렇게 곱하면 십이. 요거 계산한 게 십이야. 걔가 이알. 그럼 R은 얼마야? R은 육이 되겠지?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 요거는 이제 알았으니까 sin A분의 sin 육십 도분의 A는 이알. 음, 이렇게 sin A분의 A는 이알. 여기다 집어넣어 주는 거야. 됐니? sin 육십, 그러니까 내가 구하는 A는 뭐야? R. 이알 십이 곱하기 sin 육십 도 이분의 루트 삼. 그렇게 해서 계산해 주면 되는 거지. 됐니? 그래서 이 사인 법칙 이용한 문제들은 엄청 쉬운 거, 엄청 쉬운 거. 그 다음 뭐 어쩌고저쩌고 줬는데 어떤 삼각형이니? 어떤 삼각형은 뭐 이렇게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이등변, 다 같으면 정삼각형. 그 다음에 지금 A, B, C 있는데 그 한 변의 제곱하고 나머지 두 변의 제곱 합하고 같으면 직각삼각형. 자, 뭐 이렇게 얘기하라는 거지. 근데 지금 이렇게 sin A 어쩌고 돼 있어서는 문제를 못 푼다고. 변의 길이로 바꿔줘야 돼, 얘를. 변의 길이로. 변의 길이로 어떻게 바꾸냐면 사인 법칙에서 sin A분의 A는 이알 이거 있지? 그래서 sin A를 이게 다 변 길이고 얘도 반지름 길이거든. 이걸로 바꿔줘야 돼. 그러니까 A에 대, 지금 sin A에 대해서 정리를 하려면 나, 곱, 나누기니까 넘어가면 곱하기, 얘는 넘어가면 이알분의 A 이렇게 바꾸면 돼. 이게 sin A야. 알겠니? 그래서 이 sin A 대신에 이알분의 A를 여기다 집어넣어 주는 거라고. sin A 대신에 어, 여기다 sin A 대신에 여기를 딱 집어넣어 주는 거야. 알았니? 그러면 식이 어떻게 돼? A 곱하기 sin A가 이알분의 A니까 이알분의 A. 됐지? B. 똑같은 패턴이니까 얘는 이알분의 B. 알겠지? 는 C 이알분의 C. 되냐? 그래서 어, 등식이잖아. 양변의 같은 수를 곱해도 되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니까 어, 각 C를 직각으로 하는 직각삼각형 이렇게 말해야 된다. 알겠지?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지금 이것도 사인인데, 그지? 변으로 바꿔야지 문제를 풀 수가 있다고 그랬잖아. 그럼 sin A를 뭐라고 바꾼다고 그랬어? 아까 여기 써놓은 거 있지? 이알분의 A, 그 다음 이알분의 B.
그 다음 이알분의 C 이렇게 바꿀 수가 있다고. 걔가 변 사이의 비가 삼 대 사 대 오야. 근데 B라는 게 뭐야? B라는 게. 그지? 똑같은 거 있으면 없어도 된다고. A 대 B 대 C가 삼 대 사 대 오야. 어, 삼각형 이건 웬만하면 외워둬라. 피타고라스의 수라는 거야. 피타고라스의 수. 그래서 삼, 사, 오. 여기에 뭐가 들어있어도 음? 삼, 사, 오. 그러면 뭐야? 직각 피타고라스 정리를 성립하지. 삼, 사, 오. 그래서 얘는 직각 삼각형 되는 거야. 알았지? 됐어. 자리 좀 옮기자. 왜 이렇게 깜깜하냐. 자리 좀 옮기고. 자, 그 다음 지금부터는 이제 막 소수점 계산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들어가는데, 어, 소수점 계산이랑 이런 게 약한 사람은 미리 얘기해라. 선생님이 연산 프린트를 빵빵 줘가지고 이 연습 좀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소수점만 나오면 그때부터 어, 발발 떨어. 아, 도대체 아, 이게 문제냐? 어? 자, 지금 이렇게 문제가 나와 있으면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거를 간략하게 그림으로 그려내고, 교과서에 있는 그림을 이렇게 간략하게 그려내고, 너희가 구하는 건 B와 C의 거리, 이거 구하는 거야. 어? B와 C의 거리, 얘를 X라고 이렇게 놓고, 그럼 다 했잖아. 이거 사인 법칙 갖고 다 되는 거잖아. 사십육 도, 백삼 도. 그럼 얘 마주 보는 얘를 각도를 알아야 된다고, 얘. 그럼 백삼에다가 사십육 더하면 얼마니? 구, 백사십구지? 그럼 백팔십 도에서 백사십구를 빼잖아. 세 각의 합은 백팔십 도니까 빼면 얼마야? 어? 삼십일 도. 여기가 삼십일 도. 그리고 여기도 힌트를 다 줬잖아. 그지? 필요한 걸 줬다고. 왜냐하면 삼각함수표를 다 줄 수는 없으니까 이 문제에서 요구되는 그런 값들을 준다고. 그러니까 눈치가 있으면 그걸 갖고 때려잡아서도 생각할 수가 있지. 자, 그래서 사인 삼십일 도분의, 선생님은 식을 다 쓰는데 이게 만약 오지선다형이면 최대한 빨리 사인 삼십일 도가 영 점 오이니까 그냥 여기다 영 점 오이를 쓰는 거야. 알았냐? 사인 삼십일 도분의 사인 A분의 A는 또 아는 게 뭐 있어? 사인 B분의 P, 사인 사십육 도 영 점 칠이분의 X. 자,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나누기는 넘어가면 뭐 해줘? 곱하기. 그러니까 X는 이거 자리 바꿨다. 음, 이것도 고치지? 영 점 오이도 백분의 오십이. 그 다음 천삼백, 일분의 천삼백으로 바꿨고, 나누기는 넘어가면 곱하기니까 영 점 칠을 곱해주는 거야. 영 점 칠이가 백분의 칠십이가 되겠다. 그래서 계산해주면 이렇게 이렇게. 그럼 오십이분의 백 곱하기 천삼백, 그 다음 백분의 칠십이, 백 약분되지? 그 다음에 자, 이거 십삼의 배수인가? 얼마? 사 곱하면 되지? 사. 그래서 여기는 백만 남았고, 그지? 그 다음 또 약분되지? 사, 일은 사, 사, 팔에 삼십이. 그래서 천팔백 미터. 자, 이렇게 계산이 되면 되는 문제야. 항상 단위 조심하고 단위 어떤 걸로 썼는지 알았니? 자, 문제 삼 번도 마찬가지. 뭐 불이 어쩌고 저쩌고 났대. 불이 전혀 안 갔나? 불이 났는데 이쪽 초소에서 보고 그거 중요하지 않다 이거지. 얼른 간략하게 그림을 그리라고. 자, 이렇게 해서 비씨 거리 구하는 게 문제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지? 여기서 음, 불을 끌어 빨리 출발해야 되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 거리를 알아야지 어, 그 계산을 할 수 있는 문제니까 얘를 지금 구하는 거란 말이야. 비씨 거리 구하라고 돼 있어. 그럼 지금 여기가 삼십삼 도인데 이게 구십 도야. 직각으로 본 거니까 구십에서 삼십삼 빼면 얼마니? 구십에서 삼십삼을 빼면은 칠, 그 다음 오십칠 도. 여기 줬지, 그지? 여기 줬다고 되니? 그 다음에 사십 도, 그 다음에 얘는 몇 도야? 구십이니까 오십 도 됐지요? 자, 비씨, 에이비는 거리를 뭐로 줬어? 일 킬로미터 안 썼네, 선생님이. 근데 단위 다 맞춰야 되니까 미터로 고친다. 킬로는 K자가 들어있으면 천이다. 공이 세 개, 천 미터야. 그래서 사인 오십칠 도분의 X는 사인 오십 도, 오십칠 도. 그럼 합하면 백칠 도, 백팔십 도에서 빼면은 백칠 도면은 칠십이 삼 도니 백칠 도, 백팔십 도에서 백칠 도, 백팔십 도에서 백칠 도를 빼면은 삼 도, 칠십삼 도. 저기 나왔지? 칠십삼 도 값을 준 거라고. 그래서 사인 칠십삼 도분의 천 이렇게. 알았냐? 그래서 값 같다 x는 하고 어, 곱해주면 되는 거야. 계산은 해보고 안 되면 연습 더 하고. 자, 그 다음에 사 번 문제 지점 C의 높이. 자, 성산일출봉. 어, 멋있지. 진짜 멋있어. 선생님 여기 되게 좋아하는 장소인데 그 뒤로 한적한 바닷가 너무 좋아하거든. 너희도 뭐 갈 일 있겠지. 많이 가봤든지. 지점 C의 높이는 그랬단 말이야. 어, 이걸 미터로 계산을 하래. 됐지? 근데 알고 있는 게 어, 여기를 알아요. 여기를 십팔 도, 십팔 도. 그리고 이 길이를 줬네? 알겠지? 이 길이를 줬다고. 요거 하나 줬어요. 요거 하나 줬어. 자, 여기가 이십팔 도지. 한 외곽의 크기는 나머지 두 내각의 나머지 두 내각의 크기의 합과 같다. 그러니까 얘가 십팔 도니까 얘는 십 도야, 십 도. 알겠지? 됐어? 자, 그럼 이것분의 이거니까 지금 이것분의 이거 해서 여기 길이를 알아낼 수가 있다. 알았지? 어, 어떻게? 사인 십분의 이백십은 사인 십팔 도분의 여기 비씨 됐지요? 그러면 비씨 길이를 구해낼 수가 있어. 비씨 길이는 나누기니까 넘어가면 곱하기야. 사인 십이 얼마야? 영 점 일칠 이백십. 사인 십팔 도는 영 점 삼일 백분의 삼십일. 자, 계산해. 알았지? 계산해서 비씨 길이가 나왔어. 그리고 여기 구십 도란 말이야. 알겠니? 구하는 게 얘란 말이야, 얘. 그치? 그럼 어떻게? 사인 이십팔 도분의, 이것도 사인 법칙 써서 사인 이십팔 도분의 h는 사인 구십분의 요거 나온가? 비씨. 알았지? 됐어? 그럼 h는 요거 해서 나누기 넘어가면 곱하기 해서 구해주는 문제야. 알았지? 계산은 본인들이 연습을 해서 빠른 시간 내에 신속 정확하게 풀 수 있도록 연습을 좀 해야 된다. 알겠지? 여기까지.